8월21일 목요일 네 번째 영상은 직전 한전기술에 이어서 같은 원전주 두산에너빌리티 단독 영상이고, 아시다시피 두빌은 차트보이다. 뭐 어쩔 수 없이 지겨우셔도 두빌은 또 이 얘기를 해야죠. 네, 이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 채널에 있어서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 차트의 모양이다. 모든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종목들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것은 아니지만, 책에 나와 있는 모양조차도 숙지가 안 되어 있으면 매수할 수 있는 차트 모양을 봐도 이제 그 종목을 살 생각 자체를 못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우리가 왜 두빌두빌 하는 거예요? 밑도 끝도 없이. 원전주라서 그런 건 아니죠. 그치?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차트는 현대미포조선, 지금 HD 현대미포랑 똑같은 차트 모양이기 때문에 현대미포랑 똑같은 식으로 진행될 거라고 보고 우리가 분할 매수한 종목이에요. 첫 번째는 20,200원, 두 번째는 30,900원, 세 번째는 59,900원, 그리고 마지막 남은 매수 타점이 여기 2010년도 고점 74,205원. 여기 넘게 되면 이제 전고점까지 가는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되겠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번 영상에서 차근차근 설명하면, 네, 두빌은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올라가는 영상이라서 기존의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이 너무 지루하니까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영상 말미에. 연봉상 세묶음은 상승의 초입이다. 똑같은 모양으로는 현대미포, 뭐 코스맥스, 한국콜마 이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거 관련 교육 영상 보세요. 연봉이던 월봉이던 세묶음의 하락이 마무리가 되면 일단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상승의 초입이 시작된다고도 볼 수 있으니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 주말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번 주에 하락이 예상된다. 그 이유는 뭐 두빌이 어쩌고저쩌고는 관심이 없고 우리는 말 그대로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라서 각 고점이나 저점에서 특별한 시그널을 보내는 몇 개의 캔들 모양들이 있어요. 그걸 임의대로 차트보이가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책에 나와 있는 거죠. 뭐 뚜껑, 그래. 뚜껑을 따면 하락의 시그널이고, 이 뚜껑에 관련된 교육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이번 영상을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뭐 두빌의 향후 뭐 전망, 관점 이런 것도 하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만 적용되는 메커니즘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 세묶음 관련 영상, 흑삼병, 적삼병 그거랑 뚜껑 교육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일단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2번이나 4번 같은 모양이 나오면 일단 하락이에요.
일단 그 교육 영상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두빌이 여기 6월 30일 날도 주봉으로 뚜껑을 따고 또 지난주에도 주봉으로 뚜껑을 따서 이번 주에 하락을 피할 수 없겠다라고 했고, 일단 5선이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 조정은 기본이다. 그런데 한전기술은 주봉상 뚜껑을 따고 일단 주봉상 20선을 찍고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어떤 안정감이 있죠. 일단 찍었으니까. 그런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주봉상 20선을 좀 찍어줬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오늘 바로 반등해서 애매하죠. 근데 뭐 시간 지나고 보면은 얘가 결국에 쭉 올라가면서 닿기도 하고, 그러니 네, 일단 조정이 저도 끝났으면 좋겠죠. 왜냐면 두빌은 뭐 거의 이틀에 한 번씩 보자고들 여러분들이 하시니까. 그치? 제가 이번 썸네일에 일단 자, 차트를 볼 때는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의 차트를 볼 때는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알아야 돼요. 네? 내가 사랑하는 나의 와이프가 있고 사랑하는 나의 남편이 있겠지만 내 남편이 뭐 한진이나, 너무 옛날 사람이구나 한진이는. 뭐 요즘에 뭐 배우 누구예요? 뭐 고수, 장동건, 원빈보다는 못생겼다고 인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닌데 차트보이? 내 남편은 장동건보다 더 잘생겼는데? 아니 그러면 그건 이제 본인이 뭐 정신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아무리 이쁘다 하더라도 뭐 윤아, 소녀시대 윤아 말고요. 윤아나 뭐 설윤보다는 이쁘지 않다. 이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 매매는 객관적으로 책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하지 않더라도 해석은, 차트를 보고 하는 해석 자체는 다를 수 없다고요. 그 기준은 보조지표예요. 네? 이동평균선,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 후행스팬 이런 것들은 그대로 해석을 해야지 자꾸 거기다가 개인적인 감정이나 그런 것들을 투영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오늘 이 양봉은 어차피 어제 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오늘이던 내일이던 이 갭은 메꿀 거예요. 갭만 메꾸고 <coughs> 다시 빠지는 종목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양봉은 본격적인 혹은 재상승의 시작이다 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일러요. 아니 차트보이 너 왜 자꾸 지난주부터 두빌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만 하는 거야?
야, 채널의 주력주라고 뭘 안 좋은 소리만 해요. 근데 오늘 이거 익절하고 나오신 분도 있어요. 59,900원에 산 사람 중에는 그래, 아 그냥 짜증나가지고 나는 그냥 74,000원 넘을 때 사야지, 그냥 승질나서 오늘 약 익절하고 퉁쳤어, 이런 분도 있잖아요. 아무튼 오늘의 양봉은 어제 그 갭으로 하락한, 물론 통합 차트로 보면 갭이 보이지 않지만 일반 KRX 차트로 보면 갭만 메꾸는 걸지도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모르죠. 그치? 한전기술이랑은 달라요. 아니, 같은 원전주라고 하더라도 그래, 원전주라고 다 똑같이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그 종목이 속해 있는 테마나 산업군보다는 그냥 그대로 얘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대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지? 한전기술은 구름대를 한 방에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 당장의 모양은 한전기술이 훨씬 낫고, 제가 썸네일에 썼듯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일단 내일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아니 뭐 다른 얘기가 뭐가 필요해 얘가. 내일 어떻게 될까? 그건 모르지. 구름대가 올라오면 그렇죠. 다음 주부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 이 구름대를 못 넘고 내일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 내려올 수도 있죠. 아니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가 뭐 다 들어왔다 하더라도 하루 사리로도 다시 조정을 받고 쌍바닥을 만들고 뭐 다다음 주나 다음 주 뭐 금요일 목요일 날부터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두빌의 보유자분들은 내일은 의미가 있죠. 구름대를 넘을지 안 넘을지를 봐야 되는 거니까. 내일 구름대를 넘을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어떤 종목이 상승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냥 직관적인 지표는 뭐? 그래, 후행스팬이에요. 아직 두산에너빌리티는 후행스팬이 캔들 밑에 있잖아요. 후행스팬은 무조건 캔들 위로 올라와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 좋아요가 아니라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거의 자연법칙이죠. 차트 안에서는. 목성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있다. 그쵸? 지 기분 좋을 때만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영원히 불변이죠. 토성, 목성 이런 것들은 지구보다 항상 태양 멀리 있다. 이런 거라고요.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와야 돼요. 상승하려면. 근데 아직은 아니라서 왜? 한전기술? 한전기술은 올라왔잖아요. 네? 그래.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자꾸 복잡한 다른 뭐 원전주가 어쩌고 저쩌고 오늘 트럼프가 풍력과 태양광은 거대한 사기다, 믿지 마라, 앞으로에는 원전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도 뭐 보유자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일단 내일 두산에너빌리티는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되고 또 후행스팬이 캔들 위로 올라와야지 그렇지 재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내일 구름대 위로 올라오면 주말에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아놓은 종목들은 어제도 영상이 있어요. 두빌. 그저께도 영상이 있고, 이런 종목들은 해석하는 데 있어서 네, 절대로 개인적인 감정이나 뭐 그런 게 들어가면 안 되죠. 저는 없어요, 두빌이. 네, 제가 20,200원부터 사가지고 지금까지 따따블 먹었다고 구라쳐도 그래, 당신들은 반박을 할 수 없죠. 늘상 두빌 얘기만 하니까 채널의 주력주잖아요. 그런데도 최근에 안 좋은 얘기를 한 것은 왜 그래요? 그래, 주봉으로 뚜껑을 땄으니까. 그렇게 두빌두빌 지랄하다가 왜 더블맨, 왜 차트보이 갑자기 두빌은 하락할 거라고 그러는 거야? 아니, 뚜껑을 땄으니까 두 번 연속. 그러니까 5선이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 내려올 것이라고 예측, 예상, 해석하는 건 당연한 거고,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많이 상승을 해서 보유자분들은 좋겠지만 일단 오늘의 상승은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어차피 우상향이라서 뭐 일봉 가지고 해석하는 자체가 무의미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내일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겠다. 혹은 구름대 위로 올라오지 못한다면 구름대 하단에서는 지지를 받아줘야겠다. 여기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됐나요? 네, 또 주말에 보자고요. 두빌은. 영상 말미에 관련 교육 영상 링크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시길 바랍니다.